절대 쉽고 빠른 돈벌이는 없습니다. 스포츠의 순수한 즐거움을 위한다면 이러한 불법적인 도박에 대해서는 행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이어 브라더스의 신PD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 해외 축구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역베팅 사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실체, 사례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베팅이란 무엇인가? 자, 정의에 따르면 일반적인 베팅은 승부 결과를 맞춰야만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 역베팅은 틀려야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보상 방법입니다. 자, 투자금에 따라 배당금도 달라지며 고액 투자도 유도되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역베팅 사기의 전형적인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다단계 구조와 고수익 미끼 구조. 자, 신규 참여자를 모집해야만 배당금이나 모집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 텔레그램이나 단톡방을 통해서 투자자를 모집하며 지역 단위로도 모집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원금 보장과 높은 승률을 보장하기도 하죠. 자, 실제로는 신규 투자자들의 투자금으로 운용되고 있는 폰지 사기에 가까운 형태에 해당합니다. 자, 실제 피해 사례를 보겠습니다. 최근 알바니아 리그에서 7만 명 이상이 한꺼번에 투자금을 잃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자, 피해금도 많게는 억대에 이르렀습니다. 자, 또한 투자금을 회수하려면 각종 협박 등 투자금을 회수하지 못했습니다. 자, 왜 이런 사기가 가능했을까요? 낯선 리그 정보의 부족과 불법 사이트의 규제가 부족했다. 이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자, 알바니아나 노르웨이 등 정보가 다소 부족한 소수의 리그들을 이용해서 이러한 불법적인 정보를 제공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불법 도박 사이트들은 사각지대에서 저마다의 규모를 키우고 있습니다. 자, 당국의 대응은요, 관련 조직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이며 주요 운영자들에 대한 체포영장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사이트들은 불법 도박 사이트에 해당한다고 최대한 조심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절대 쉽고 빠른 돈벌이는 없습니다. 자, 특히 이런 고수익 미끼의 다단계 사기는 조심 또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반드시 의심하셔야 하고요. 스포츠의 순수한 즐거움을 위한다면 이러한 불법적인 도박에 대해서는 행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해외 축구리그 역베팅 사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런 금융 사기 또는 이런 피해가 있을 시에 계속해서 저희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로이어 브라더스의 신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